아시아 동쪽 끝에 터를 잡아 나라를 이어주셨습니다. 우리나라는 큰 나라가 아닙니다. 그러나 세계는 우리를 작은 나라의 작은 민족으로 결코 얕보지 못합니다. 세종대왕께서 주신 우리 글과 땅이 크나큰 힘이 됐습니다. 세종대왕께서 한글과 땅을 주셨을 때 우리 겨레는 하나였습니다. 그러나 세계 냉전은 겨레와 땅을 두 동강 냈습니다. 조국 분단 70년은 말의 뜻과 쓰임새마저 남과 북에서 달라지게 바꾸고 있습니다. 2005년 노무현 정부는 북한과 함께 겨레말 큰사전 공동 편찬을 시작했습니다. 그러나 이 일은 남북관계의 기복으로 멈추었습니다. 이제 문재인 정부는 겨레말 큰사전 공동 편찬을 이어가려 합니다. 이렇게 남과 북이 달라진 것들을 서로 알고 다시 하나 되게 하는 일을 더는 늦출 수 없습니다. 이런 일이 쌓이고 또 쌓이면 남과 북이 세종대왕 때처럼 온전히 하나 되는 날도 좀 더 빨리 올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. 그렇게 함께 힘쓰기를 오늘 모두가 세종대왕께 다짐드립시다. 겨레의 말과 글을 지키고 다듬으며 가꾸는 것도 우리가 마땅히 할 일입니다. 한글학회를 비롯한 학계, 시민단체와 함께 모두가 애씁시다. 정부가 앞서겠습니다. 둘도 없이 값진 한글과 그것을 만드신 세종대왕의 고마움을 생각하는 오늘이 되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